오늘은 금정산악회가 간만에 나서는 장거리 원정. 바로 거제도 서바이벌팀 해적팀의 초청으로 거제도로 가는 중이랍니다. 동시에 장보고 있는 총무팀. 세상에서 제일 설레는 시간이죠. 해. 드디어 도착한 숙소. 마도 거제.
아, 여러분, 펜션 주인 사장님이 너무 싸가지 없어요. 씨발 아주 족같아요 그냥.
불친절한 펜션 사장님으로 시작하는 금정산악회의 합숙.
샤라랑 샤라라라라라라라. 와, 진짜 이 여자친구랑 와야 될 곳을 어. 좆됐어 우리. 우와.
숙소가 너무 이쁘네요. 저도 가고 싶을 정도예요.
자, 경상도 남자 일곱 명이서 오붓하게 밤을 보낼 자리. 존나 근미래 에스에프 액션 세이프 하우스 같습니다. 와, 씨, 뭔데? 뭔데, 뭔데?
하룻밤 함께하는 팀원들을 위해 준비해왔다는 핫산대원.
어, 감사합니다.
마침 배 존나 고파하는데 개잘 됐음. 오, 존나 과대포장. 맛은 존나 맛있음.
그 지금 이상한 거 다 빼고 딱 세 병만 간추려서 가져왔는데 이게 브랜디고
아무도 바라지 않은 고급술을 세 병이나 가져와 버린 핫산대원.
얘가 위스키인데 둘 다 사십 도 정도고 얘는 매실주라서 도수가 약해서 한 십육 도 정도 됩니다.
어. 근데 궁금한 게 두 가지 있어요.
네.
브랜디하고 위스키가 뭐예요?
그 브랜디가 포도 베이스고 위스키가 약간 보리 베이스입니다.
푸드 베이스하고 body base?
아, 포도, 포도.
포도, 아, 포도 베이스하고 나머지 하나는?
네. 네. 아, 이거는 그냥 매실주입니다.
아니, 아니, body base라고.
아, 그, 그 위스키가 보리술 가지고 증류를 해서 네, 제가 지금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보, 아, 보리, 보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이거 한 입 먹어. 두 손으로 받아야지.
신 팀장님 인성질 또 시작이다.
그래.
총무팀이 올 때까지 핫산대원이 타준 하이볼을 마시며 기다리는 중.
아, 지금
일한 명분으로 가장된 핫산대원
원래 술 같은 거 잘 하십니까?
아, 저 그냥 이게 먹게 된 게
괴롭히기 시간.
응.
이게 제가 지금 살이 확 찐 게 간이 한번 아파가지고 했던 건데 약 먹다 간이 아파지니까 이게 살이 찌고 이렇게 계속 뭐가 생기더라고요.
아, 그럼 씨발 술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소주 먹거나 이거 먹거나 아픈 건 똑같은데 맛있는 걸 먹고 그냥 뭐 일주일에 뭐 세 번 먹을 거 그냥 한 달에 한 번만 먹자 이런 느낌으로 술을 사기 시작한 거라서
아, 그럼 때려 죽여도 술을 먹어야 되는 거야? 알코올 중독 같은 거야?
솔직히, 솔직히 좀 참기 힘들긴 합니다.
저기요, 판사님도 웃으셨잖아요.
근데 앞니라 가지고 좀 걱정이에요.
이해 뭐. 어떻게 앞니가 없냐?
이게 이게 유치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안에?
아,
이게 영구치가 원래 유치 밑에 씨앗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턱뼈에 흡수되면서 그 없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신기하네.
그러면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없는 게 아니라 처음엔 유치가 달려 있었는데 이갈이 한 어, 세 이빨이 안 났다는 소리가?
네. 네네네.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내가 지옥의 대장장인데 평소에 기계공학 관련 유튜브는 아예 안 보는데 자연과학 이런 거 존나 좋아하거든.
네. 네.
막 진화하고 막 공룡 있다 이거. 좀 흥미롭네.
아, 근데 그런 게 원래 재밌지 않습니까? 저도 기공이긴 한데 기공 유튜버는 그 인도 애들이 그 강의해주는 거 그런 거 말고 안 봐가지고 Hello everyone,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electric magnetic field 막 이러는 거 말고 안 보거든요.
아이고. 핫산 대원님 그래도 웃겼잖아. 이불킥하고 한잔해.
그게 실제로 있어? 아, 있, 있기야 있겠지 그래.
그 인도 애들 엄청 많습니다. 그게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설명 못하면 다 인도 애들 그거 봐가지고.
응. 그러면 그 뭐 임플란트 왜 이제 와서 하는 거야? 진작에 좀 하지.
아, 그게 그 하고 그랬었는데
존나 쇼미 같은 거 유행할 때 애들 입어 막 송민호를 괴롭힌 거 아이가? 이빨 빠져난 송민호! 아, 좀 맛있다.
이 위스키가 맛있는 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비싼 거야? 우리나라에서 사면 얼마쯤 하는데?
팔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존나 비싼 건 아닌 거 아닌가?
근데 일본에서는 아,
그냥 소주나 맥주 마시면 안 돼?
저 병원에서 맥주는 먹지 말라고 해가지고 가족력이 또 있더라고요.
어. 아까 유당불내증 그런 건가?
그 혹시 영상에 나와도
맞나 그게?
쉿, 신 팀장님 무식함이 탄로나요.
되습니까? 좀 아픈 얘기인데.
편집해줄게.
아, 동생이 완전 마른 애인데 맥주 먹고 요로결석 걸려서 쓰러진 적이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약간 맥주가 좀 무섭더라고요.
이게 동영상에 나오면 안 되는 얘기야?
아, 좀 아프지 않습니까? 영상에 <laughs> 나오기는 좀.
내가 내 동생이 있다 얘가 스무 살 됐을 때 철없이 그냥 포도주를 먹였는데 걔도 알코올 분해 못하는 그거라고 호흡 곤란하고 병원에 실려간 적이 있었거든.
네. 아, 아.
이게 유튜브에 뭔 말, 말 못할 얘기는 아닌가?
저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약간, 어,
아니, 보통 요로결석 하면 엄청 아프다는 소리가
제 동생이 포도주를 마시고 병원에 실려갔어요! 이봐 뮤턴트 썰로 있다 얘가 존나 떡상했던 주가가 지금 다시 땅 밑으로 이렇게 꺼졌어 지금. 응.
약간 개잡주 반등한 거 아닙니까, 지금?
핫산아 제발.
예, 이 약간 그런 거 손을 약간 못 지킨 것 같은 실망이야. 음, 좋은 게 있으면 써야지. 오케이.
엥?
금정산악회 대원으로 사는 게 이렇게 힘들답니다. 뒤늦게 도착한 총무조와 함께 시작된 바베큐.
아, 다들 고생했다. 짠.
고맙습니다.
씨발 텐션 왜 이리 좆박한데 유튜브 각 안 나오게.
이런 이런 다들 감이 없네요. 실내에서 진행된 이 차 술자리.
승환이 다른 건 이제 저걸 레슬링에서.
노화로 인해 어린 대원들과 페이스를 맞추기 어려운 우리 행님.
나와, 나 그거 배웠다.
새파랗게 어린애들의 놀이개가 되어버렸네요. 좋은 꿈 꾸세요, 우리 총무님. 무슨 꿈을 꾸는 거지?
어, 시원하게 먹자. 사갖고 시원하게.
총무님을 잠재우고 시작되는 삼 차.
그게 어른들은 일상이란다.
다 앉아라. 사나 제발 앉아라. 이게 도와주는 것보다 앉아 계속 도와주는 거야. 야, 김치 나 어디로 도망가?
김치 어디가?
나 김치 들고 왔는데.
아, 부대찌개 들어가던데.
아. 그럼 고기는 뭐 먹어?
그러게 말이야.
굴지하고.
그렇답니다.
세상 사랑스러운 우리 인도왕자.
아, 이 정도로 밥 먹듯이 해야지 현대가 한다.
엄마 있으마 이. 아이고, 삭삭시키네. 또 몇 분이 걸렸네. 짠 돌리라.
고기 회수.
소주 방사 소 소주 소.
저 양주.
내 빼고 다 씨발 하이볼이다.
아니, 저 소맥이다. 저 지금 나 이거 하고 있습니다.
짠 돌려. 아야.
아야. 오. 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전 투디 여자 말고는 관심이 없습니다.
찐인 거 같아.
또 시작되는 핫산의 자아.
찐인 거 같은데.
여기서 커밍아웃. 혹시 죄송하지만 투디 어떤 분 좋아하시는지 물어봐도
아, 이걸 또 시험하는.
저래 보니까 일단 이 새끼 술 취했니?
안 취하는 거 보면 맞지 않습니까?
아, 저 진짜 차키 이름도 알 텐데 지금 차키 주렁주렁 매달아 놔가지고 여친들.
안 물어봤어. 주절주절.
오늘 과연 여자 때문에 나온 팀원이 몇 명이나 될까?
참고 촬영 당일 오전에 있었던 자체전에 신입 여자 대원이 세 명이나 왔었답니다.
한번 풀어봐라.
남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제 스타트.
원래 항상 나오던 사람들은 이게 또 그게
그러니까 빨리 한번 물어봐.
예, 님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구만.
정확하구나. 정확했다.
과연 인도 왕자가 지목한 물소는 누구일까요?
그 남자가 원래 거의 많다 보니까 어느 수준에서부터 그거를 딱 해줘야 될지를
뭐를?
성기 관련된 거 말이에요. 성기 부분.
여자한테?
지민이가 방금 뭔가 재밌는 생각 하신 것 같아요. 저 표정 봤습니다.
아니, 이 새끼들 계속 주어 빼먹고 얘기하니까 지금 요즘 엠지들이 문제가 있다. 주어 빼먹는 게 좀 문제라는 거야.
밥자리가 무르익어가니 어느 남자 술자리나 나오는 세상 걱정. 내일 게임인데 새벽 한 시까지 진탕 마셔버린 대원들. 그래도 잘 자요. 오전 여섯 시. 아니 침대에 뉘어드린 총무님이 왜? 완전히 초토화가 다 됐네요. 금정 기울 때 막내의 피지컬과 거제도 펜션의 환상적인 일출뷰를 감상해보아요.
와.
전날 남은 재료들을 다 때려박아 우리 대원들이 니마이로 만들어낸 조식요리.
대원들이 이제 군복으로 환복하고 나갈 준비.
이쁜 커플 펜션을 물들이는 멀티캠의 향연.
머리를 섞는 것 같습니다. 아.
웅장하게 불법 주차된 금정의 강철 준마를 보라. 필드로 바로 이동해리. 필드에서 보자.
이런 커플 풀빌라의 군인들이 돌아다니는 모습이라니 정말 어색하네요. 필드로 이제 가볼까요?
와, 근데 진짜 경치는 장관이다.
필드 주차장의 전경이 장난이 아니에요. 합숙 없이 새벽에 바로 온 나머지 대원들까지 합류했답니다. 당일 거제 해적팀 주최 게임엔 서른다섯 명이라는 적지 않은 인원이 모여주셨답니다.
십오 분 이내 끝나면은 뭐 바로 준비해서 다시 하면 되겠고, 그 이상 넘어가면은 그 이쪽에 무전기 전부 다 가지고 계시.
해적팀의 필드는 야지 베이스의 공방형 필드랍니다. 필드가 매우 매력적이었어요. 부대 단위 공격 전투를 현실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좋은 필드라고 생각됩니다.
자, 띠만 안 넘어가시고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진행을 매우 깔끔하게 해주신 거제 해적팀장님.
네, 카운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일, 게임 시작, 게임 시작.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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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처음 온 필드라 선뜻 진입을 망설이는 대원들.
아, 이거 좋다, 요런 거.
<laughs> 딱 형님 자리 아닙니까 여기?
<laughs> 아, 이거 내 총 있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Good good 밀어붙여라 밀어붙여라 밀어붙여라. 진행 진행 진행.
중심 벌지를 우회해 상단 공격로를 점령한 금정산악회.
형님 빠르게 기동할게요. 바로 들어가 주세요. 승아 끝까지 돌아가라. 이쪽으로 한 명 투입, 이쪽으로 투입, 투입.
치열한 전반전이 끝나고 해적팀에서 제공해주신 점심 식사를 먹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김밥과 김치를 직접 준비해주신 정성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막간의 시간에 필드 바로 옆 유원지에서 양을 구경하고 있는 금정산악회 독거미 부대원의 허슬. 신 팀장님의 주력병기 토이스타 케이투. 오늘따라 유독 때깔이 곱네요.
아니 그 손질만 하지 말고 좀 유튜브 동영상에 뭐가 되도록 말을 좀 해보라고.
말.
오또기 같은 새끼들.
출동하십니까?
올라가. 아니 우석이 형님, 형님이 그렇게 나오십니까? 빨리 뛰어 들어가 이것들아. 다 먹고 있노. 우와 이거 씨.
아이고. 처참하게 녹아있는 우리 산악대원들. 너무 사랑스럽네요. 즐거웠던 시간도 마무리되어가고 이제 집갈 준비할 시간이에요. 처음 만난 사이지만 돌아가려니 아쉽죠. 마도 거제도까지 먼 길 함께한 우리 자랑스런 축구선수들.
민수야 가자 타라. 그래.
여러모로 정말 재밌고 매력있는 원정이었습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명절 보내고 다음 게임 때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